카니와 또리.
갔다 오세요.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응. 또리 하나씩만 갖고 오면 되는데, 두 개인데. 응, 우선, 우선 하나 주세요. 어, 두 개를 갖고 왔어. 또리 하나 갖고 와. 응, 누나 줘 먼저. 주세요. 주세요. 어. 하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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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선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나 더 갖고 올 거야? 그거 갖고 오세요. 자, 그거 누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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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한 번에 두 개를 갖고 왔어요. 자, 첫 번째 공은 주황색 공. 첫 번째 공은 주황색 공. 한 번에 두 개 갖고 왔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갖고 온 거, 얘는, 두 번째 갖고 온 거, 얘는 육 번입니다. 얘는 육 번 빨간색. 두 개 갖고 왔어요. 또리 진정됐어요? 세 번째 거 갖고 오세요. 응? 누나 주세요. 주세요. 옳지. 오구 잘했어요. 자, 세 번째 공, 세 번째 공은 연두색 공. 세 번째 공은 연두색 공. 자, 이제 까까 하나씩 먹어야죠. 자, 또리 까까 먹고, 카니, 우리 카니도 먹고. 한 방에 두 개 갖고 오셨네. 또 먹고. 또리 가서 네 번째 공. 엄청 빨라. 누나 주세요. 어이구, 어이구, 이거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네 번째 공. 네 번째 공도 연두색 공. 또리 앉아봐. 네 번째 공도 연두색 공. 네 번째 공도 연두색 공. 옳지, 잘했어요. 자, 또리 다섯 번째 공. 누나 주세요. 주세요. 옳지. 오구 잘했어요. 자, 다섯 번째 공. 다섯 번째 공도 연두색 공. 다섯 번째 공도 연두색 공. 자, 잘했으니까 까까. 카니, 카니 먼저 먹고, 또리 먹고. 자, 하나씩 더 먹어요. 자, 우리 카니 하나 먹고, 우리 또리도 먹고. 또리야, 이제 마지막 공 갖고 와야 돼. 마지막 공!
누나 주세요. 아이고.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마지막 공. 마지막 공. 얘는 구 번입니다. 마지막 공은 구 번. 빨간색 공. 오구 잘했어요. 오구 잘했어요. 앉아보세요. 옳지. 누나 손. 옳지. 이쪽 손. 아이고, 아이고. 옳지. 아프겠다. 딱 다 했어요. 형아 먼저 주고. 자, 형아. 형아 깎아먹고. 우리 또리. 우리 또리 깎아먹고. 우리 또리 깎아.